지금 보고 계신 이 신비로운 돌탑들, 마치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를 연상시키는 이 독특한 조형물들에는 한 할아버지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곳 상소동 산림욕장에 우뚝 서 있는 수백 개의 돌탑, 특히 정교하고 아름다운 17개의 대형 희망탑을 쌓은 주인공은 바로 이덕상 할아버지입니다. 1931년생인 그는 72세라는 늦은 나이에 이 놀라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2003년 9월부터 2007년 5월까지 무려 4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 할아버지는 홀로 이 작업을 해냈습니다. 사실 이덕상 할아버지의 돌탑 쌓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청년 시절인 1960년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충남 부여에서 농한기에 뒷산의 돌을 깨뜨려 5년에서 6년에 걸쳐 500평 규모의 거대한 성터를 만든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엔 그저 허송세월하기 싫어서 시작한 일이었지만 1971년 대홍수가 닥쳤을 때 그가 쌓은 그 성터가 산사태를 막아 마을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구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신의 작은 노력이 타인에게 큰 도움이 되었던 그 감동적인 경험이 40여 년 후 다시 한번 남을 위해 돌탑을 쌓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번엔 마을 주민들이 아닌 이곳을 찾는 모든 시민들의 건강과 희망을 위해서 말입니다. 이 희망탑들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이덕상 할아버지가 담아낸 그 따뜻한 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